안녕하세요. 입짧은햇님입니다. 모두 모두 어서오세요. 자, 오늘은 족발 스페셜입니다. 일단 막국수를 좀 비빔비빔 해볼까요? 저번에 불족발 여기서 시켜 먹어본 적이 있어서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족발 한 입 해야죠. 너무 세 점인가? 두 점인가? 뭐 너무 세 점인데? 일단 한 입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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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물막국수 먼저. 음. 음. 역시 참기름인가? 음. 음. 맵네. 은근히 올라오는 매운맛 같아요. 음. 이번엔 쌈장 꼭 찍어서. 음. 성수족발 달아요? 달짝지근해요? 음. 맛있네요, 이것도. 일반 족발이랑 불족발 뭐가 더 맛있으나 일반 족발도 좋아하긴 하죠. 불족발은 정말 매운 걸 땡길 때. 음, 역시 껍데기야. 냉면 육수 같은 데다가 막국수, 막국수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음흠. 근데 여기 막국수 국물이 많이 자극적이지 않네요. 아, 괜찮네요. 음. 언니 껍데기가 좋나요? 살이 좋나요? 저는 껍데기. 쫄깃쫄깃한 껍데기. 음, 역시 껍데기야. 음, 역시 발꼽살이야. 여기 부분 제일 맛있지 않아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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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은근히 올라온다. 이럴 때 막국수. 시원한 막국수. 음. 음. 입술이 빨개지기 시작했다. 아, 맛있어, 근데. 쌈도 싸 먹어야지. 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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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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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쌈이 있어요. 언니 오늘 낮에는 뭐 드셨나요? 저 살을 빼기로 했거든요. 갑자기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제가 며칠 전에 갔던 비건 식당이 채소는 살이 안 찌잖아요. 갔는데 문을 닫았어. 아. 음. 음. 그래가지고 칼국수 먹었어요. <laughs> 맛있더라고요. 안 매운 것도 좀 뜯어볼까? 오! 음! 이거 흰색 그냥 일반 족발이 훨씬 부드러워요. 음.
아, 맛있네. 음. 저도 개인적으로 막 뜯는 것보다는 그냥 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매력적이에요. 음. 여기는 만들어줘서 되게 좋다. 쇽. 음. 오늘 스트레스 받는 일 있으셨나요? 음, 아니요. 저는 스트레스 받는다고 매운 거를 딱 찾진 않습니다. 그냥 딸기 레어 치즈 타르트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매운 걸 먹는 거예요. <laughs> 와, 근데 매운이 올라온다. 우와. 매운데 맛있어요, 그래도. 이 매력인 것 같아, 불족발은. 여기 김치, 백김치도 들어가서 맛있긴 하네요. 음. 하... 껍질 수. 아.
아, 냉면 주스 같다. 나 퍽퍽살은 좀 빼고 부드러운 살만. <clears throat> 한번 먹을까요? 아, 케이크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타르트 짜잔. 케이크의 신세계 열어준 처음 케이크예요. 타르트긴 하지만 처, 처음에 먹었을 때 진짜 아직도, 아직도 생각이 난다. 정말 그 충격이란. 오, 이 호인지 삼 호인지 모르겠는데 사만 육천 원이야? 음, 아직도 맛있네요. 음, 음, 딸기도 너무 맛있다. 미 한 조각만 먹어봐 이거. 음, 음, 이거는 일 년에 한 번씩 꼭 먹어야 된다 진짜. 딸기 시즌에. 음, 제가 원래 타르트 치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? 여기 타르트 치즈, 타르트 치즈는 좀 괜찮아. 음. 딸기 시즌이 제일 맛있어. 딸기가 맛있으니까. 달콤, 새콤, 상콤. 음. 음. 치즈 맛도 살짝 나고. 음! 이 위에 있는 건 생크림이네, 생크림. 음.
음. 음. 그냥 단점이긴 합니다. 포크로 먹으면 이게 다 부서져가지고 먹기가 좀 불편하더라. 그래서 일 일 일 판 해야 돼요. 남들하고 먹기가 좀 그래. 핑계 좋았다. <laughs> 음. 근데 딸기가 너무 맛있다. 콕. 맛있어서 행복하네요. 음. 음. 빵 먹어주세요. 파리크라상에서 빵은 안, 다오셔, 안 사오셨나요? 오늘 낮에 먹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칼국수만 드신 게 아니었군요. 아, 칼국수 <laughs> 밥이고 빵은 빵이니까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